불편함을 편함으로 카엔 대표 권동욱입니다. 자, 금일은 평택으로 가고 있고 시공할 차량은 W213 바디의 벤츠 E클래스입니다. 고객님께서 한 3, 4년 전에 전동 트렁크를 타업체에서 시공을 하셨는데 지금 현재 전동 트렁크가 제대로 작동하지 않고 오류가 계속 발생이 되어서 저희한테 기존 제품 탈거 후 재시공 요청을 해주셨습니다. 그럼 고객님 차량에 도착해서 현재는 어떤 상황인지 확인하고 시공 이후에는 얼마나 편리하게 다시 쓰실 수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잠시 뒤 고객님 차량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 평택 방문 W213 바디의 벤츠 E클래스 고객님 차량에 도착했습니다. 현재 트렁크가 제대로 닫히지 않아서 트렁크가 열려있는 상황입니다. 여기 스마트 키에 보시게 되면 열린 버튼 그림이 있습니다. 이 버튼을 1초, 2초 누르셨을 때 지금 전혀 이렇게 잠깐 잠깐 이렇게 오류 동작이 계속 발생되고 있습니다. 자, 한번 이렇게 닫혔다가 막 열렸다가 지금 제대로 닫히지 않고 다시 열리고 있는 상황입니다. 실내의 버튼, 이 버튼을 누르셔도 이렇게 오류가 계속 발생되고 있었습니다. 자, 그럼 전동 트렁크 기존 제품 탈거 후 재시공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잠시 후 시공 이후에 얼마나 편리해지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잠시 뒤 뵙겠습니다. 자, 기존에 설치되어 있는 제품입니다. 보시면 뭐 시공은 깔끔하게 잘 진행되었지만 현재 제가 봤을 때는 밑에 있는 스트라이커가 올라오지 않는 걸 봤을 때 스트라이커 고장이 난 것 같고, 그 다음에 여기 ECU 모듈이 둘 다 고장이 난 것 같습니다. 자, 전동 쇼바도 오류가 계속 발생되는 거 보니까 세 가지가 다 망가진 것 같습니다. 그럼 AS 이후에는 얼마나 편리하게 쓰실 수 있는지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잠시 뒤 뵙겠습니다.
평택 방문 W213 바디의 벤츠 E클래스 기존 제품 탈거 후 재시공 마무리되었습니다. 시공 이후에는 얼마나 편리하게 쓰실 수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볼트통에 남은 볼트 없이 잘 마감했고, 고객님 추운 날씨라고 따뜻한 커피와 집에 갈 때 먹으라고 간식까지 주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 자, 여기 스마트키에 보시게 되면 트렁크 열림 버튼이 있습니다. 이 버튼을 1초, 2초 누르시게 되면 트렁크 도어는 자동으로 열리게 되어 있고요. 닫으실 때 동일하게 이 버튼을 1초, 2초 누르시게 되면 트렁크 도어는 자동으로 닫히게 되어 있습니다. 외부 순정 버튼, 이 버튼을 원터치 눌러주시게 되면 트렁크 도어는 자동으로 열리게 되어 있고요. 닫을 때는 저희가 만들어 드린 이 버튼 원터치 눌러주시게 되면 트렁크 도어는 자동으로 닫히게 되어 있습니다. 실내에도 트렁크 열림 버튼이 있습니다. 자, 이 레버를 트렁크 열 때는 1초, 2초 당겨주시게 되면 트렁크 도어는 자동으로 열리게 되어 있고, 닫을 때 동일하게 이 레버를 1초, 2초 당겨주시게 되면 트렁크 도어는 자동으로 닫히게 되어 있습니다. 실내에서 내리실 때 이 버튼 1초, 2초 당겨서 트렁크를 열어주시고요. 트렁크에서 짐 정리하고 가실 때는 저희가 만들어 드린 이 버튼 원터치로 트렁크 닫으실 수 있습니다. 이렇게 실내 버튼, 스마트키, 실외 순정 버튼 세 가지 모두 다 호환되니 고객님 편하신 버튼으로 열고 닫고 하시면 됩니다. 자, 2022년 마지막 시공 마무리되었습니다. 고객님들도 한 해 마무리 잘 하시고 2023년은 더 파이팅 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카엔이었습니다.